몇 시지?
아니, 지금 10시야?
그럼 가야지.
와.
Oh my God.
그럼 한 병씩 시키면 얼마나, 몇 잔을 마실까?
어, 한 명 더.
아, 그럼 시켜.
그냥,
아, 다르다. 의동이랑 있을 때랑.
눈빛이 좀 너무
달라.
너무 다르다.
아 좋아하는 눈빛이다. 진짜 그지?
너무 다르다.
진짜.
그냥?
어.
배고파서?
어?
배고파서?
배도 고프고. 근데 나도 그 전에 뭐, 이제 의동 오빠,
그냥?
어.
배고파서?
어?
배고파서?
배도 고프고. 근데 나도 그 전에 뭐, 이제 의동 오빠랑 모든 걸 다 의동 오빠랑 같이 했는데, 다른 오빠들이나 너는 아예 진짜 인사만 하고 아예 뭐 얘기를 해본 게 한 번도 없잖아.
그래, 너무 맞아요.
어, 나랑 너랑 얘기한 적 없지.
그니까. 그래서 아는 게 진짜 하나도 없는 거지. 뭐, 심지어 퇴근 시간도 정확히 모르겠고, 일을 어디서 하는지 이런 것도 모르는데.
진짜 너무 무섭긴 했다, 안나 씨한테.
음,
대화할 시간이 없지 않은 그리고 좀 나도 방에서 여러 명 있으면은 대화를 좀 잘 못하겠어. 그래서 맨날 장난치고 그런 것 같아.
음.
나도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너를 따라한 거야, 내가.
내가 나를, 널, 나를 따라했다고?
아,
막, 이제 너가 그랬다고 하더라고.
아, 공개적으로?
응.
음.
그래서 나도 물어본 거지.
그게 또 화제가 됐었구나.
이야.
오빠들끼리.
잘했어. 아, 잘했고. 그치, 뭐, 나도 알아, 알, 알, 알아갈 수. 아무튼 그러면은 너는 나에 대한 그 궁금함과 좀 알아보고 싶어서 밥을 먹자 했다?
응.
근데 아무튼 난 좀 당황스러웠어.
아, 진짜?
어, 너무 갑자기
왜 당황스러워? 그럴 수도 있지?
내가 당황스러운 것도 그럴 수 있다. 장난치는 줄 알았어.
아, 진짜?
그래가지고, 어, 뭐지? 얘가 장난치나? 이러고.
나 아니지.
장난치나 했는데? 근데 너가 내가 이렇게 할 줄 몰랐다는 게 더 신기하다.
어? 진짜 표현.
왜냐면 나는 애초에 의동 오빠랑 너한테 그걸 보냈었잖아.
아, 맞아.
근데 이유를 말해줘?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?
응.
어바웃 타임이 너인 걸 알아.
아, 응.
근데 그거 자체가 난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 거지.
에?
무슨 소리야.
음.
왜냐면 하루 만에 골라서 일단 그게 첫 번째고
그치.
아.
세 번째까지 끝나고 데이트를 하니까 나는 좀 신기했던 거지. 왜냐면은 또 그동안 너도 데이트를 했을 거고 어, 지금 데이트 신청을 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했지?
어, 봐줄까?
아니, 아니, 이따 먹어, 내가.
진짜? 할 수 있어?
어, 이거,
너, 너무 먼데?
내가 가져와.
아, 호의를 받지 않아요.
이게 뭐라 그랬지?
몰라.
몰라. 어, 마음 상했어, 마음 상했어.
이게 뭐라 그랬지?
몰라.
이거 먹고 술 마시러 갈라 했는데.
술 마시러 간다고? 가자.
가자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자. 어,
당황스럽다니까, 너가. 갑자기 데이트 시켜.
아직도?
아니, 그랬다.
계속 당황스러워.
그랬지. 지금은 또 괜찮아졌지.
아, 그래. 나는 너도 그렇지만 남자들한테 궁금한 게 있었어.
뭐,
이거 물어보는 거 이상형.
이상형?
응. 뭐 그런 거 있잖아. 요리 잘하는 여자 이런 거.
아, 요리 잘하는 것도 매력이 되는 것 같아.
응.
또 누굴 생각하는지 알겠네.
김치볶음밥, 김밥.
지아 씨를, 그, 거론해.
어, 요리 잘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되게 좀 사고방식이 중요한 것 같아.
응.
어, 왜 안
그러니까 여자로서 말고 사람으로 봐도 괜찮은 여자. 이게 좀 내가 생각하는 내적인 건 이상형이야.
음,
응.
맞아. 이상형을 알면 그 사람이 어떤지 알 수 있지. 근데 나는 다음 주면, 다음 주면 끝나.
아이고.
끝, 아니, 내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아? 뭔가 나는 이- 지금 일주일 한 것 같은데?
그치, 그치, 그치.
일주일 뒤면 끝나는 것 같아.
그래, 맞아.
음.
진짜.
좀 더 부지런히 뭔가를 더 해야겠네. 부지런히,
뭘 더해?
부지런히 데이트도 하고, 어, 뭐, 빨래도
아,
부지런히.
너가 다 하고,
아, 진짜?
다 해야지. 아, 마, 그럼 빨래는 내가 할게. 빨래는 내가 하고, 너, <laughs> 나머지 다 해.
뭔 소리야? 무슨 말이야? 음.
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하라는 얘기야.
아, 마음이 없다. 어, 마음이 없어. 세상 철벽남스러운 데가 있어. 아까 난 그래. 내 시간 많지? 막 이래가지고 또, 아, 막 이랬는데.
그러니까.
술 있어? 몇 시지?
아니, 지금 10시야?
어, 가야지.
와,
Oh my God.
아니, 지금 10시야?
어, 가야지.
와.
Oh my God.
그럼 한 병씩 시키면 얼마나, 몇 잔을 마실까?
어, 한 명 더.
아, 그럼 시켜. 저기요. 저희, 처럼 하나랑 커피 하나 더 주세요.
와.
김강열.
아무튼 그랬어. 그래서 뽑기포를 쳤는데 넷이 있다는 거가 좀 신선했어.
한결이 형 있었나?
어. 한결 오빠랑 팀이었어, 내가. 그래서, 그치.
아, 진짜 부럽다. 나도 한결이 형이랑 팀하고 싶다. 나 그 형 진짜 좋아.
근데 웃음 지래. 아니, 진짜?
난 그 형 진짜 좋은 것 같아.
그 오빠는 또 별로. 근데
아니야.